네, 맨유팀입니다. 저번 주 1승 1패를 거두셨죠. 맨유팀이 이제 팀원분들도 한 분 한 분 자리를 잡고 계시고 또 각자 역할을 또 확실하게 또 잘해주고 계십니다. 자, 어떻게 경기를 하셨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레알전과의 경기입니다. 자, 이때 우리 수아레즈 선수가 가운데 미드필드를 봤죠. 포드를 봤는데 조금 false nine으로 좀 내려와서 플레이를 좀 풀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포드가 내려와서 처져 있을 때는 우리 케인이랑 손흥민처럼, 실존 케인이랑 손흥민처럼, 그죠? 양쪽 사이드 윙포드들이 침투를 많이 이제 해주시면 이런 공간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플레이 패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간 수아레즈 선수 볼 받을 때 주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돌아섰을 때 자, 잘 찔러줬고, 이 왼발 슈팅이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 일단 시도 자체는 좋았어요. 시도 자체는 박수를 쳐드리고 싶은데 이게 확률적으로 조금 힘든 <laughs> 확률이긴 했어요. 왜냐면 이제 만약에 토레스 선수가 이제 오른발잡이니까 오른쪽에서 요 각도에서 슈팅을 시도했으면 훨씬 더 확률이 높았겠지만 이제 약발인데다가 각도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축구는 결국엔 확률 싸움이잖아요. 예, 얼마만큼 높은 확률로 가져가는지 그 게임인데 이제 이번에는 확률적으로는 조금 힘든 슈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때 슈팅이 아니라 조금 더 볼을 소유했다가 우리 팀 동료가 들어오는 그런 타이밍 맞춰서 이제 크로스를 조금 더 시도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확률이 그렇다는 거지 시도 자체는 좋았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토레스, 수아레즈, 쿠티뉴 선수의 이런 조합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더 나가서 우리 망비동 카카까지 이제 합세를 하면, 그리고 밑에 캐릭 선수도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베라티, 그다음에 제라드, 그죠? 또 구소동 제라드 선수도 있고, 또 대현동 제라드 선수도 있고, 그 밑에 우리 부스케츠님까지, 그리고 지금 안 뛰고 있는 베시바 선수도 있고, 아무튼 맨유 선수들이 또 굉장히 지금 올라오고 계시고, 지금 이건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 네, 이번에는 보시면 제가 말한다고 지금 놓쳤는데 부스케츠 선수가 clearing을 하고 볼이 어찌됐건 뒤쪽으로 흘렀죠. 요럴 때는요, 진짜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무조건 라인을 우리 부스케츠님이 라인 쫙 올려주셔야 돼요. 이제 어디까지? 하프라인까지. 왜냐면 어찌됐건 레알팀 자체가 물론 뒷공간을 많이 때리는 팀이면 좀 조심스럽게 좀 올리는 거를 조금 자제할 수도 있지만, 레알팀 자체가 뒷공간을 노리는 팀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위에서 또 압박을 할 수 있는 토레스랑 수아레즈랑 쿠티뉴 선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라인을 올려서 싸워도 훨씬 더 실수를 많이 만들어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라인 그렇게 많이 안 올리고 있죠. 2차적으로 나가잖아요. 그죠? 애초에 같이 라인 올렸으면 이 볼조차도 못 받았을 거예요, 아마 레알 팀에서. 그래서 부스케츠님이 계속 라인을 up down 해주는 것들을 컨트롤을 이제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에 맞게끔. 자, 이때도 1차적으로 부스케츠님 볼 잡았을 때 베라티가 너무 나가 있었어요, 이때는. 그러니까 물론 지금 사이드 공간이 비었을 때는 한 번에 볼을 받을 수 있게 나가는 것도 좋지만, 그럴 때는 뭐냐면 앞쪽에 충분히 지금 뺏겼을 때도 역습을 좀 이제 당하는 그런 상황이 아닐 때, 그럴 때는 충분히 나가셔도 되는데, 이때 포그바 선수가 지금 뺏겼을 때는 바로 프리로 갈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양산 이니에스타 선수가 확실하게 좀 막아줬을 때 그때는 좀 안전하게 나가도 됐지만, 지금은 뺏겼을 때는 위험한 찬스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내려서서 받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고, 그리고 물론 이게 미스가 됐지만 보세요. 지금 어쨌든 뺏겼을 때 보세요. 이 패스가 침투하는데 그냥 찔러줬으면 그냥 찬스 생겼겠죠. 그죠? 베라티는 지금 이때 백을 하면 늦으니까 그런 것까지도, 그러니까 내가 나가는 것도 좋지만 나갈 때 앞쪽 공격수 상대 수비가 지금 상대 선수를 지금 잘 checking이 되어 있는지 이까지도 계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물론 미스가 됐지만 토레스 선수도 이것 뒷발 패스도 좋은 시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스가 됐지만 고무적인 거는 자꾸 이제 서로 간에 그런 의식을 하고 있다는 거. 본인이 막 개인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서로 간에 동료들끼리 그런 의식을 하고 있다는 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물론 미스가 났지만 쿠티뉴 선수도 또 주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런 이제 시도들이 계속 되어진다면 분명히 만들어지거든요. 처음에는 어찌됐건 스타일과 성향을 또 파악해야 되고 마음도 잘 안 맞고 또 발도 좀 더 맞추는 그런 이제 시기가 필요하니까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리고 이번에는 보시면 우리 베라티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베라티 선수가 이 슈팅 블럭이 굉장히 좋아요. 나오는 타이밍이 굉장히 빨라요. 그러니까 슈팅할 때 항상 베라티한테 맡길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다 나오는 타이밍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거 좋았어요. 우리 토레스가 한 번에 수아레즈를 보고 한 번에 돌려주는 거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토레스 해야 될 역할이 이건 것 같아요. 가운데를 보면 자기가 나올 때는 한 번에 돌려주는 거, 이런 것들. 그리고 수아레즈도 같이 올라가는 것도 좋았어요. 수아레즈 돌파할 때 사이드 치고 올 때 토레스랑 이제 쿠티뉴 선수 같이 올라가주는 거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아레즈 선수도 굳이 막 여기서 접지 않고 앞쪽 공간이 있으니까 그냥 치고 나가는 이런 위협적인 드리블도 좋았습니다. 돌아갈 필요가 없죠. 앞쪽에 공간이 비었으면 그냥 실속에 있게 치고 나가는 게 장땡이죠.
그러니까 공격은 그냥 실속, 모든 축구는 실속이 생명인 것 같아요. 실속. 자, 우리 부스케츠 선수가 이번에 미스가 나긴 했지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스케츠 선수 해야 될 역할은 뭐냐면 이 공격 방향 설정이에요. 방향 설정. 이거는 후방 빌드업, 후방 플레이메이커 해야 될 역할인데, 어쨌든 이제 부스케츠 선수가 수비긴 하지만 이제 deep lying 위치에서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해주고 있죠. 모든 전개의 시발점은 이제 부스케츠 선수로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방향 설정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부스케츠 선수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방향 설정이라는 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서울까지 간다. 근데 왼쪽으로 가야 빨라요. 근데 오른쪽으로 간다면 돌아갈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가장 그 때때마다 전체를 보면서 가장 이상적이고 효율적인 그런 판단들을 해야 되는 사람이 이제 부스케츠님인데, 그만큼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부담 가질 필요 없고, 이제 지금 하시는 것처럼 전체를 보면서 자꾸 이상적인 그 다양한 옵션들 가운데 이상적인 판단을 계속 내릴 수 있게끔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수비할 때 순간 보세요. 부스케츠님이 순간 지금 일자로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케인님이 돌파에 이어 슈팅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애초부터 거의 한 6, 70을 오른쪽 치고 오지 못하게끔, 그러니까 일자로 서는 게 아니라 이제 디펜싱 자세로 서되 오른쪽을 못 치고 들어오게끔 오른쪽 위치에 막아주시면서 왼쪽으로 이제 유도해 가시면서 이제 수비를 해주시면 훨씬 더 케인, 특히 케인을 막을 때는 훨씬 더 유리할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런 것들은 이제 개인 역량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토레스 선수가 이런 것들을 볼을 왔을 때 간수하고 볼을 지켜내고 연결까지 해주는 그런 것들은 이제 훈련을 통해서 계속 이제 만들어 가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야, 우리 쿠티뉴 선수. 그러니까 쿠티뉴 선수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이런 식으로 욕심을 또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 예, 물론 팀원을 위해 좀 절제해주고 뭔가 만들어주고 받쳐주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아요. 좋은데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한 방이 좀 더 살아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쿠티뉴 선수가 진짜 해결사의 기질이 있으시니까 또 드리블도 빠르고 시원시원하시고 슈팅도 좋으시고 하니까 좀 더 욕심을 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번 코너킥은 굉장히 지능적인 코너킥이었죠. 그죠? 상대가 준비 안 됐을 때 빠르게 그냥 해버려가지고 찬스를 만들어내는 굉장히 지능적인 코너킥이었습니다.
자, 이번 같은 경우에는 부스케츠님이 하는 게 맞았어요. 이때는 수아레즈 선수가 볼을 지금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같이 나가서 다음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야 돼요. 왜냐면 부스케츠님 치고 올 때 수아레즈가 잡아버리면 일단 그러니까 상대 골대를 바라보는 사람이 무조건 이때는 잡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면 템포가 한 템포 죽어버려요. 보세요. 부스케츠님 치고 안 하고 수아레즈가 잡잖아요. 한 템포 죽어버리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수아레즈가 안 잡고 부스케츠가 그대로 볼을 가지고 나왔다면, 수아레즈가 그대로 움직였다면 그 템포를 그대로 살려서 이 선수가 오지 못하게, 그러니까 오기 전에 이미 플레이가 끝났습니다. 근데 수아레즈 잡음으로 인해서 한 템포 죽으니까 수비하는데 순간 막혀버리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무조건 상대 골대 바라보는 선수가 볼을 잡아야 돼요. 자, 베라티 좋았습니다. 베라티 선수가 해야 될 숙제죠. 그러니까 숙제라기보다는 이제 좀 더 이제 계속 차원을 높여야 될 부분이고, 뭔가 이제 주고 끝나는 수동적인 플레이가 아니라 계속 주도적인, 항상 베라티 선수랑 대연동 제라드 선수도 마찬가지고 양쪽 사이드에서 주고 절대 끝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2차의 플레이까지 내가 마무리하고 오겠다라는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2차의 플레이라는 말은 주고 다 내가 다시 받아서 주고 다시 받은 볼을 처리해서 다시 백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1차의 플레이로 끝내면 안 돼요. 이 두 분은. 아시겠죠? 그러면 의미가 없고 차차차에서는 자꾸 성장해 나가셔야 되니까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주고 다시 움직이려는 그런 노력들이 보였죠. 방금은. 물론 아까 지금 디테일한 패스가 조금 아쉽긴 했는데, 야, 베라티 보세요. 그러니까 베라티의 강점은 그러니까 이런 끈기, 다부짐 보세요. 결국엔 계속 볼을 뺏어내잖아요. 어떻게든 못 돌아서게 바짝 달라붙고 있죠. 또 발을 또 깊숙이 내밀어서 보세요. 저런 것도 잘해요. 잘 뺏어내요. 예, 굉장히 좋은 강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비적인 측면은 너무 좋거든요. 태도도 좋고. 근데 이제 공격적인 빌드업 같은 그런 부분들만 좀 더 개선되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서 부스케츠 순간 뒷발을 내미신 것 같은데, 자, 이건 조금 위험한, 그죠? 수비 자세였고, 그죠? 이럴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초에 수비 자세를 취하되 60%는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요쪽으로 가실 수 있게끔 요쪽으로 유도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른발을 이제 케인이 많이 고집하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 제가 상대가 수비할 때 제가 왼발잡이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을 막으면 굉장히 짜증나요. 그러니까 오른발을 못 쓰니까 오른쪽으로 열어줘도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케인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싸리 오른쪽 막고 왼쪽으로 열어주면 오히려 이제 플레이하기가 힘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요 타이밍에 올라왔어야 돼요. 수아레즈님 보세요. 제일 잘 제쳤죠? 이 터치하기 전에 이 마지막 터치, 이 터치하기 전에 이 타이밍에 크로스 올라왔어야 돼요. 우리 토레스 뛸 때 요 사이로. 왜냐면 여기서 한 번 더 쳐버리잖아요. 그러면 지금 토레스 어쨌든 최종 수비랑 골키퍼 사이 공간이 많죠. 토레스가 침투해도 충분히 들어가면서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한 번 더 쳐버리면 보세요. 지금 올린다 할지라도 골키퍼랑 수비 사이 간격이 없단 말이에요. 거의 좁아졌죠. 그러니까 이 사이로 넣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미리 아까 그 타이밍에 나갔어야 돼요. 그러니까 크로스를 올릴 거면. 근데 지금 크로스 올린 타이밍 맞았으니까. 그래서 얼리 크로스가 무서운 거예요. 얼리 크로스는 미리 올리는 크로스죠. 그러니까 수비와 골키퍼 간격이 멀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대현동 선수가 일단은 대현동 제라드 선수 먹혀 돌파를 당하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애초에 나갔다면 애초에 나갔어야 돼요. 애초에 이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는 애초에 이 한 2m 간격으로 유지를 해주셨어야지만이 나간 타이밍 맞았고, 아예 안 나가는 거였으면 애초에 그때 물러야 돼요. 애초에. 아시겠죠? 나갈 거면 확실하게 미리 나갔거나, 그래서 2m 간격을 유지했거나, 그 타이밍 놓쳤으면 어떻게 해요? 내려서 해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어찌됐건 이제 상대 선수가 빠르기 때문에 스피드를 준다는 거는, 그러니까 칠 수 있는 공간을 준다는 거는 이제 뒤쪽 공간을 준비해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보세요. 이 사람이 막 치려고 준비하고 있죠. 근데 제라드는 지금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나가고 있는데 칠 공간이 많아. 이 선수가 빨라. 그냥 툭 쳐버리면 나가고 있으니까 그냥 벗겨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은 나갈 거면 애초에 나갔다든지 아니면 칠 수 있는 공간을 줬다면 지금은 물을 준비하면서 지연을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자, 거의 다 끝나갑니다. 자, 이때도 양산 이니스타 선수 볼을 잡았을 때 지금 고개를 들었을 때 지금 토레스 선수가 어찌됐건 지금 볼을 받을 수 있는 위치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미 지금 이니에스타 선수와 연결됐을 때 이미 지금 슬금슬금 왔다가 고개를 딱 들었을 때는 침투한다든지 앞쪽으로 볼을 받는다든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움직이는 움직임이랑 사전 움직임 그리고 침투 이 두 가지가 조화롭게 지금 타이밍에 맞게끔 나와줬어야 되는데 지금 그걸 못 찾았어요. 그래서 좀 늦었죠, 움직임 타이밍이.
아, 베라티 진짜 잘 뺏어내네요. 아, 자, 이것도 좋은 시도였습니다. 근데 일단은 볼 키핑까지 좋았어요, 토레스 선수가. 그리고 이때는 주고 나갔어야 돼요. 왜냐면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드리블을 잘 그러니까 드리블이 잘 통하려면 오히려 패스를 많이 해야 돼요. 예. 드리블 고집하면 드리블이 더 안 되고, 그죠? 패스를 더 잘하려면 드리블 많이 해야 되고, 역설적이게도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주고 나가는 게 맞았다. 주고 침투해서 다시 받는 거. 그러니까 꼭 내가 드리블 돌파를 잘하고 싶다면 오히려 좀 더 절제를 할 필요가 있다. 좀 더 이제 동료를 활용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오히려 드리블 돌파할 때 더 돌파가 잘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전에는 뭐였죠? 네. 아, 이동 깊이 좋았어요. 아, 요때 우리 쿠티뉴 선수가 요때는 딱 수비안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돌아 뛰어야죠. 줘봤자 어찌됐건 돌아서야 되잖아요. 아니면 등지고 다시 리턴 내줘야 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는 그냥 돌아 뛰어주는 거. 볼이 나갈 수 있게끔. 아까 움직임이 없었죠. 그죠? 결국에 또 받았지만 또 제껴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움직임 하나로 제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방금 나와졌어야 되고, 이것도 지금 가운데를 약간 고집하고 있는데 아까랑 비슷한 맥락입니다. 아까랑 비슷한 원리예요. 그러니까 드리블을 잘해야, 드리블을 이제 드리블로 잘 대체해야 될수록 패스를 고집하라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가운데 공간을 잘 만들려면 사이드를 계속 고집해야 돼요. 그러면 가운데 공간이 생깁니다. 아시겠죠? 사이드 공간을 내고 싶다. 그럼 가운데를 고집해야 되고, 계속 이런 원리들을 여러분들이 자꾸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새벽이라서 말이 좀 꼬이는데 아무튼 분석이 끝났고, 확실하게 지금 맨유팀에서도 한 분 한 분 또 역할들을 잘해주고 계시고, 이제 한 분 한 분 또 선수들도 보강이 되고 있고, 이제 여기서 얼마나 다 잘 융화되는지, 얼마만큼 또 팀적으로 잘 녹아들 수 있는지, 팀적으로 호흡을 잘 맞추는지가 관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개개인적으로는 어찌됐건 이제 스탯들이 다 좋으시거든요. 물론 어린 선수도 있지만 너무 잘 우리 형들하고 잘 맞춰 나가고 있고, 개개인적인 스탯이 또 괜찮기 때문에 여기서 잘 융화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들만 잘 만들어낸다면, 그러려면 더 절제가 필요하겠죠. 네, 절제 그리고 비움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고 다음 경기 때도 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